안녕하세요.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지금 밤사이 예, 지금 힌남노에 대한 이슈가 지금 굉장히 예, 몰아치고 있다. 아, 일단 제주도는 할퀴고 지나간 것 같고요. 어, 다행히 뭐 인명 피해는 지금 보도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 하지만 지금 이제 거제 쪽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 거제, 통영, 어, 또 부산, 울산 이렇게 뚫고 갈 텐데 앞으로 지금 끝까지 예, 봐야 된다. 아, 그리고 지금 이제 지하에 사시는 분들 반지하, 아, 지금 여기 예, 이번에 물난리 나서 어, 상당한 인명 피해가 있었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대책이 안 나왔다. 아, 그리고 만약에 어, 사건 사고 터졌다. 아, 그러면은 또 이제 책임론이 확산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이더라도 어, 빨리 대피를 해서 어, 지금 안정된 지역으로 나와줘야 되겠죠. 어, 그래서 지금 부산에 뭐 마린시티 이런 데들 비싸게 지금 해운대뷰 어, 인데도 지금 태풍 오면 취약해요. 창문 깨지고 굉장히 공포스럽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주 여건 속에 있어서 이 태풍 경로에 대한 부분들 어, 예측은 못하겠지만 어, 좌우지간 취약한 지역이 있다. 어, 그래서 아무리 지금 웃돈을 주더라도 이런 지역은 가면 안 되겠죠. 굉장히 지금 공포스러운 어, 분위기가 있다. 어, 지금 이런 대목이고요. 그리고 서울 지역 어, 지금 유치원 초중학교 육 일 등교 안 한다 아, 라고 하는데 지금 정부에서 어, 지금 재택근무에 대한 부분들 이거를 어, 안 풀어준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지금 이거 유치원, 어, 초중고교, 어, 고등학생, 중학생은 뭐 그렇다 치더라도 못 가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죠? 그래서 굉장히 지금 예, 의견이 분분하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재택근무하고 어, 지금 휴교령에 대한 부분들 이게 같이 박자가 가야 되는데 이게 왜 같이 맞지 않을까 아, 라는 이슈들 어, 지금 그래서 앞으로 이 재난재해 대책은 어, 같이 가져가야 된다. 아, 재택근무, 어, 또 이제 어, 학생들 어, 원격 수업에 대한 부분들 박자가 맞아줘야 된다라는 대목이고, 한국인 절대 밖에 나가지 말아라. 힌남노 겪은 일 네티즌 경고. 어, 그래서 인간이 날아갈 정도로, 그리고 지금 뭐 바위가 흔들릴 정도로 이제 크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일단은 오전 어, 완전히 지나갈 때까지 예, 아주 큰 이슈를 가지고 있다. 어, 지금 이런 포인트를 어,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밤사이 이 미국은 휴장이에요. 노동절. 어, 노동절에 대한 이슈가 있고, 어, 지금 영국은 올라왔어요. 어, 그리고 지금 프랑스, 독일은 빠졌는데 영국은 왜 올라왔냐? 어, 지금 리즈 트러스, 어, 지금 철의 여인, 예, 지금 영국의 새로운 수장이 발표가 됐죠. 예, 그래서 리즈 트러스 보수당 새 대표로, 어, 사십 대 철의 여인, 예, 감세로 경제 부흥, 어, 그래서 내 롤모델 대처 수상이다. 불도저 리더십 예고. 어, 그래서 사십칠 세, 예, 일하기 딱 좋은 나이. 예, 비비씨 등 영국 언론들이 일제히 보도했다. 어, 그래서 남편이 있고 딸이 둘 있고, 어, 지금 뼈대 있는 집안이에요. 어, 아버지가 수학자, 어머니가 교사. 아, 그래서 영국, 어, 정통, 어, 지금 백인이자 뼈대 있는 집안에서 예, 정치인으로 올라온, 또 이제 옥스퍼드 대학교 출신. 예, 그래서 쭉 올라왔는데, 예, 두 표간 격차율 십사 퍼센트, 어, 절반 수준에 불과했다. 그래서 격차가 많이 안 났어요. 그래서 수낵, 에, 장관이라고, 어, 인도계죠. 어, 이만여 표. 어, 그래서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났었는데 앞으로 인도계가, 어, 총리를 할 수도 있겠다. 어, 이런 포인트죠. 그리고 지금 굉장히 보수적으로다가, 어, 가져간다라는 건데, 예, 지금 영국을 수렁에서 구해낼 수 있을 것인지, 예, 이에 대한 이슈가 불거지고 있다. 칠십오 년생, 예, 옥스퍼드 출생에 대한 부분들, 수학자, 교사, 딸 둘이 있고요. 어, 철학, 정치학, 경제학, 어, 중도 좌파 미 자유민주당원으로 활동, 어, 쉘, 어, 통신 케이블 앤드 와이어리스, 어, 그래서 석유 또 관련한 지금 에너지, 에, 지금 폭등으로 굉장히 어려운데 석유 기업에서 일했던 이 경력이 빛을 발할 것인지, 예, 여기 지금 큰 이슈를 가지고 있고, 구십육 년도 보수당 입당, 어, 이천십 년 하원 입성, 환경법무 국제통상장관 등 역임. 예, 그래서 환경 보니까 앞으로 이제 전기차에 대한 부분들, 어, 풍력태양광, 원전, 어, 그리고 이제 무역에 대한 부분들, 법무적인 문제, 예, 또 이제 외무장관, 어, 작년에 지금 임명이 됐는데, 예, 외무장관과 기재부 장관 간에 붙었는데 외무장관이 이겼어요. 어, 그래서 앞으로 얼마나 지금, 어, 끌어낼 것인지, 예, 남편하고 관계가 좋아 보이죠. 어, 그래서 가화만사성이다. 그래서 앞으로 전기료, 어, 또 이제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어, 세금 인하 대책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유럽 경제 이 여인의 손에 달려있다, 아, 라는 부분들. 예. 그러면 존슨 총리는 어떻게 될 것이냐? 아, 스캔들 무능의 삼 년 만에 단명. 어, 그래서 코로나 우크라, 어, 파티게이트 측근 인사문제 결정타. 어, 그래서 지도층이 부패하면은, 어, 나라가 순식간에, 예, 지금 없어질 수도 있다. 영국이 지금 어떻게 이렇게 주저앉았습니까? 어, 지도자를 잘 뽑아야 돼요. 거짓말하고 코로나 때문에 다 쉬고 있는데 혼자 파티 즐기고, 핀란드도 지금 멀지가 않았다. 어, 그래서 지도층이 부패하면은 나라 정치 경제, 예, 완전히 무너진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영국에서 뉴페이스가 나왔어요. 어, 그래서 이에 대한 부분들 얼마나, 어, 지금 긍정적으로, 어, 이슈를 미칠 것인지 자리를 하고 있다. 어, 지금 요 포인트고요.
서정진 퇴진론 확산, 셀트리온 주주들 합병 부진, 주가 폭락에 뿔났다. 어, 그래서 충격적인 또 이제 보도가 나왔는데, 구체적인 합병 계획 주주 동의 방안에 대한 부분들 아직도 명확히 확정짓지 못해. 예, 그래서 지금 사기꾼이다, 입만 열면 거짓말이다, 이런 얘기 나왔죠. 어, 그래서 코로나 청정국 이때만 해도 분위기 아주 좋았어요. 어, 주가가 지금 완전히 지금 폭등을 했었고, 그래서 이게 정말 주가 조작을 해서 사기를 친 것이냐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결국 약은 어, 렉키로나 이엠에이 승인을 받았죠. 어, 받아가지고 했는데 정부에서 많이 안 사줬고, 어, 그러면 이거 왜 만들었냐, 이런 어, 논란. 그리고 합병에 대한 부분들 한다라고 했는데 안 한 어, 논란에 대한 부분들. 그것 때문에 그때 지금 거의 사십만 원 가까이 올랐었는데, 그때 지금 그 기사 보고 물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 그래서 끝까지 책임을 져라. 어, 서정진 회장이 가장 큰 걸림돌이다. 끌어내자. 어, 소액주들 똘똘 뭉쳐 몰아내야 된다. 어, 그래서 지난번 공매도 무찔렀던 그때의 기백으로 어, 다시 한번 어, 주가를 끌어올려줘야 되는데, 퇴임하고 이제 끝이에요. 어, 그래서 아무런 어, 지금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지금 합병이라든지, 예, 그 밖에 주가 상향에 대한 부분들 아무런 대책이 없다. 어, 이거 불만이 커지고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지금 셀트리온 주주들, 어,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이제 공매도 신문 일면 기사까지 냈었죠. 어, 그래서 굉장히 지금, 어, 이에 대한 항의를 거세게 하고 있는데, 예, 그만큼 진심으로 회사를 믿고 투자를 해줬는데, 회사는 지금 개미들을, 어, 지금 뭘로 보느냐, 발톱에 때려보느냐, 어, 아무도 신경을 안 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은 이게 문제예요. 어, 왜 지금 소액 투자자들, 주주들을 함부로 대하느냐, 어, 들러리가 아니다. 물적 분할 뭐 이런 것들, 자회사 상장 너무 쉽게 하죠. 어, 주가 빠지든 말든. 그래서 개미들을 아예 인정을 하지 않는, 어, 무시하는, 어, 지금 이런 행동이 아주 잘못됐다. 그래서 삼십구만 육천이백 원, 어, 지금 이제 고가 대비 반토막이 났는데, 예, 제약바이오 금융업계에 따르면 삼사합병에 대한 주주의 기대감이, 에, 높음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아직까지 주주 동의 방안을 내놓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자사주 취득까지는 오케이. 예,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액션이 나와야지. 아무런 얘기를 안 하고 있으니까 분통이 터진다. 아, 하면 한다, 안 하면 안 한다. 이걸 갈래 타줘야 되는데 아무런 대책이 없어요. 어, 그래서 삼사합병은 이천이십 년 일월, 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어, 기억나실 겁니다. 이때 지금 이제, 에, 현물 출자에 헬스케어 홀딩스를 세우며 공식화됐다. 이때만 해도 이제 된다라고 해서, 어, 여기저기 이제 보도가 나왔었죠.
어, 지난 말 어, 스킨큐어는 안 한다고 해서 빠졌고, 어, 홀딩스하고 헬스케어 홀딩스 합병 마무리. 어, 그래서 지금 직간접적으로 어, 지금 원격으로 참여를 또 했었죠. 어, 주총에. 그래서 연내 합병 절차를 마무리하도록 경영진들이 준비하고 있다라고 밝혔다. 어, 합병을 통해 얻는 이익은 없다. 어, 진행할 것이다. 어, 얻는 이익이 있죠. 어, 어찌됐거나 통합이 되면은 이 가치는 높아질 것이다. 어, 그리고 주주들에 대한 지지를 받는 거, 어, 앞으로 지금 이 절차 간소화, 어, 또 이제 절, 예산 절감에 대한 부분들 있죠. 왜 없습니까? 삼월 분식의 논란이 정리되고 주총도 오월가량 지났지만 합병과 관련해 구체화된 것이 없다. 어, 그래서 이것도 지금 지나가겠지. 예, 그래서 말을 했으면 지키라 이 말입니다. 이것만 지금 쳐다보고 있는 주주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래서 이게 문제다. 어, 합병이 성사되려면은, 어, 출석 삼분의 이상 찬성을 받아야 되는데 반대 의견을 내는, 어, 지금 주주들이 있다. 어, 그래서 지금, 어, 이에 대한 부분들을 계산을 하고, 어, 빨리 끝내야 되겠죠. 어, 그래서 주가가 너무 빠져있는 만큼 너무나도 심각하다. 삼분의 일 수는 삼분의 일 토막이 났다. 어, 그래서 우리나라 참 주식은 웃겨요. 어, 그래서 이렇게 성장성이 있고 매출이 잘 나오는데 뭐 무중 이런 거 해줘야 올라가죠. 예. 그래서 앞으로 합병에 대한 이슈가 나온 만큼 여기에 또 공매도 세력도 있죠. 어, 그래서 지금 주주들의 마음 돌리기는 험난한 과정이 예상이 된다. 어, 그래서 지금 이제 말과 행동을 일치시켜라. 어, 합병에 대한 이슈, 어, 앞으로, 어, 지금 또 불거지지 않을까. 감사합니다.